전파 무기 피해, 당신의 가족도 위험하다. 국제단체에 숨겨진 진실과 행동으로 위기를 막으라. 전파 무기 피해와 국제단체의 활동. 전파 무기란 무엇인가? 전파 무기는 고주파와 전자기파를 이용해 특정 대상을 공격하거나 그 기능을 방해하는 기술입니다. 이러한 무기는 군사적 목적뿐만 아니라 비밀스럽게 개인을 감시하거나 괴롭히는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무기로 인한 피해 사례가 늘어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심각한 경각심이 요구됩니다. 피해의 실체, 전파 무기의 영향. 전파 무기의 피해는 단순히 신체적 고통에 그치지 않습니다. 피해자는 심리적 고통을 포함하여 우울증, 불안 그리고 심지어 사회적 고립까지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정신적 고통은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대신하여 큰 영향을 미치며 주변 가족이나 친구들에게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주 두통, 피로, 기억력 저하 등의 신체적 증상을 호소하게 되며 이는 업무와 개인 생활에 큰 지장을 초래하게 됩니다. 사회적 통제의 도구, 조직 스토킹의 발현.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여러 사람들로 하여금 괴롭히도록 유도하는 형태의 괴롭힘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이들은 전파 무기나 뇌파 생체 실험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해자들은 거리에서 속삭이거나 타인을 조롱하는 행동을 통해 피해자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특히 이러한 행동은 동네 주민들 때로는 해외에서도 경험될 수 있으며 이는 가해자들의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행동의 피해자는 특정 개인에 한정되지 않고 일반 대중 모두가 이러한 시스템의 일부가 될 수 있는 위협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의 위험성. 근본적으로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사용은 자유의지의 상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목표는 단순히 개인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것을 넘어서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